너만 복음을 믿고 뭐 우리는 안 믿느냐? 그거야말로 복음에 대한 변질 아니냐? 이제 이런.
음. 그럼 그 이후에 복음주의 리포트라는 책이 나왔잖아요. 이 책은 좀 그걸 좀 더 확장해서 이렇게 만드신 책인가요?
그렇죠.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 이제 소위 말하는 복음주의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됐고, 한국에 있을 때부터 미국에 가서도 계속 복음주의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 제가 이제 공부도 했고 그런 주제의 글도 읽고 이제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저는 이제 복음주의 서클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복음주의라는 게 무엇인지, 근데 마침 또 그때 청어람이니 그다음에 IBF니 이쪽에서 저랑 이제 비슷한 연배의 목회자들이 복음주의를 이제 좀 더 전향적으로 연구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막 있어서 단체도 만들어지고 모임이 많았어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제가 이렇게 저렇게 관여하게 되고, 그러다가 기독연구원 느헤미야까지 오게 된 건데, 한국에서 복음주의를 잘 모르는구나. 일단은 팩트 자체, 역사적 팩트 자체를 모르는구나. 그래서 한국에다 그 복음주의가 뭔지를 소개하는 일들을 좀 해야겠다라고 했고, 그래서 복음주의와 관련된 글들을 요청받아서 계속 쓰게 됐어요.
음,
그리고 이제 복음주의와 관련된 여러 이제 주제들도, 뭐 아까 사회에 대한 문제, 여성에 대한 문제, 뭐 국가와 교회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쓰게 되면서 그거에 대해서 미국의 이야기들 한국에 소개하는 작업들을 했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그런 똑같은 방법론과 눈으로 한국 교회 복음주의 현상을 보게 된 거죠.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같은 주제로 하나는 미국 버전의 이야기, 하나는 한국 버전의 이야기들을 계속 이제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우리 느헤미야에서 제가 이제 복음주의 운동사라는 과목을 가리키게 됐는데, 여기 마땅한 교과서가 이제 없어서 한 10년 정도 썼던 글들을 모아서 이제 그때 책을 이제 쓰게 된 거죠.
네. 저는 이제 신학교에서 복음주의란 말을 처음 들었는데요. 교회에서는 못 들었었고, 복음주의란 말이 들었을 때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모든 기독교인이 다 복음을 믿는데 왜 누구를 복음주의라고 부르지?
네.
이게 좀 되게 이상한 표현이다라는 느낌이 하나가 있었고, 또 이거를 쓰는 방식을 보니까 모든 사람이 내가 복음주의고 넌 아니야 약간 이런 용례로 쓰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요.
음,
이게 사실은 그래서 그 복음주의라는 용어를 쓰는 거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너만 복음을 믿고 뭐 우리는 안 믿느냐?
음, 음,
그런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복음을 거기다가 이즘을 붙여가지고 주의로 환원시킬 수 있느냐? 그거야말로 복음에 대한 변질 아니냐? 이제 이런, 아까 제가 말한 복음이 보편적이어야 되는데 특정한 어떤 신학 흐름에다가 복음주의를 붙여버리면 나머지 사람들은 복음에서 배제된 사람으로 보는데, 그런 발상 자체가 불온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이 있어요.
음, 네. 음, 비복음주의 이런 것도 아니고, 네.
저는 그 일정 부분은 그런 비판 정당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이제 보통 이제 이 복음주의란 말이 이제 교회사에서 중요하게 처음 이렇게 크게 부각된 거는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자신의 이 개혁 운동을 카톨릭 교회, 기존에 있었던 로마 카톨릭 교회와 구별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evangelish라고 불러요.
음, 네. 음, 음,
복음주의. 자, 영어로, 그걸 영어로 번역하니까 evangelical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복음주의라는 말은 그 루터교회 혹은 프로테스탄티즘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었다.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어휘가 변이가 되는 거죠. 이제 지역으로 종교개혁의 후예들이 지역적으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고 거기에 새로운 전통들이 만들어지면서 자기들을 이제 복음주의라고 붙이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근데 말씀한 것처럼 가만히 보니까 같은 말을 쓰는데 의미가 조금씩 조금씩 다른 거죠.
음,
뉘앙스가. 그러다가 이제 지금 나중에는 근본주의자들도 자기를 복음주의자라고 부르고 신복음주의자들도 자기를 복음주의라고 부르고 우리나라 안에서 보면 진보적인 사람이나 보수적인 사람이나 중도에 있는 사람들도 다 자기를 복음주의라고 부르게 되니까 제 스승이었던 도널드 데이튼 교수가 그 80년대 말에 되게 논쟁적인 논문을 썼는데 복음주의란 말에 대하여 모라토리움을 선언하자.
음, 음,
다시 말하면 언어라고 하는 것이 소통을 하기 위한 도구인데 쓰는 사람마다 전제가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바벨탑의 저주와 가까운 거다.
음, 음,
그러니 복음주의란 말 용어 자체를 폐기해버리자.
어,
쓰지 말자. 이런 주장을 하실 정도로 이제 그런 그 개념 때문에 혼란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복음주의에 대한 논문들을 이렇게 보면 거의 첫 줄이 복음주의는 정의하기 어렵다.
네, 네, 음,
뭐 이게 다 쓰는 마다 학자들마다 그렇게 써요. 그래서 복음주의란 말을 쓰기가 되게 이제 그야말로 거시기한 게 된 거죠. 이게 정체가 불분명한 용어가 아닌가.
음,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보통 그랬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이제 공통분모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어디까지를 복음주의라는 말로 규정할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최근에는 그래도 많은 학자들이 이 사람 말이 제일 그래도 설득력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이 영국에서 복음주의 역사를 전공한 데이비드 베빙턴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복음주의를 구성하는 네 가지의 특징이 있는 것 같다.
네,
요소가 있는 것 같다.
음,
하나는 이제 성경 중심주의. 복음주의자들은 성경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다.
음,
자기 삶에. 그래서 모든 것이 성경에 근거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음,
두 번째, 십자가 중심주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기 신앙의 구원의 핵심으로 보는 사람들. 특히 십자가를 사모하고.
음,
예, 세 번째 사람들이 회심주의. 예수님을 만나느냐라는 그런 경험. 나 그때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 이런 경험 있잖아요. 자기 삶이 신앙에 관심이 없다가 어떤 부흥회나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돌아서는 경험을 했던 구체적 체험이 있는 사람들. 그거를 되게 강조하는 사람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행동주의. 그래서 복음을 전하거나 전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네, 이게 결국은 선을 행하거나 또 그다음에 복음을 전하거나 이런 것들로 표현되는, 예, 구체적인 어떤 실천 사항들, 이런 걸 강조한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전도 되게 열심히 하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서 구제 활동을 열심히 한다거나 이 네 가지가 그래도 복음주의자들의 공통분모 아닌가라고 얘기를 이제 하죠.
네,
그래서 그거 동의가 돼?
네, 음.
그럼 또 당신 복음주의자야. 뭐 이렇게. 그거 외에 다른 거 뭐 첨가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 있습니다만 요즘 그렇게 이제 복음주의자들을 정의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이 네 가지 들었을 때는 그냥 기독교인인가 아닌가를 해도 그냥 이 네 가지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네 가지에 해당이 안 되면서 난 기독교인이야 라고 말하는 그룹도 있나요?
그렇죠.
음,
아까처럼 회심에 대해서 꼭 그런 체험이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특히 그런 것 많잖아요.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사람은 어릴 때부터 잘 다녀도 생각해보면 그렇게 내가 뭐 뾰족한 경험을 했던 경험이 없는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 음, 네.
그럼 나 기독교인 아니야? 이런 사람들 있고, 점점 이제 우리가 예수 믿는 세대가 넘어가면서 그런 분들이 많아지는 거죠.
음,
1세대 신자들은 대부분 회심의 경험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자녀로 손자로 태어난 사람들일수록 회심의 경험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분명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음,
그 다음에 전도에 대해서도 전도가 꼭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고민을 한 사람들도 요즘 점점 많아진 거죠.
네. 음,
타인의 종교를 존중해야 되는데 또 저렇게 꼭 저렇게 뭐 길거리에서 노방전도 해야 되고 타인에게 내 신앙을 강요해야 되는가.
아, 네.
그래서 뭐 이제 전도의 필요성을 공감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사실 있어요.
음, 아, 네네.
예, 그런 거. 그다음에 성경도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그 18세기 웨슬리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우리 신앙에 성경이 중요하지만 전통도 중요하고 이성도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해.
음, 음,
그런 것 중에 이제 물론 웨슬리는 성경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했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성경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우리 신앙을 구성하는 여러 권위 중에 하나에 불과해 라고 생각하는 분도 사실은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성경을 무조건 맨 앞에 두는 사람이 다 기독교인일 것 같지만, 예, 좀 더 신학적 색깔이 진보적인 사람일수록 성경에 대한 의존도가 이제 약화되는 것도 사실이죠. 그런 면에서 복음주의자들은 말이 안 돼.
음,
예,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이 보스턴 대학인가 하버드에서 공부를 했는데 신학 시간인데 성경을 거의 인용을 안 하고 오히려 논어맹자를 더 많이 읽어가지고 놀랬다.
오, 음,
이제 신학교인데. 이제 그래서 자기는 학교를 옮겼다. 이제 이런 분도 있었거든요.
아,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신 거죠.
음,
네, 그런 맥락에서 요 네 가지를 강조하면 모든 기독교인이 다 동의할 것 같은데 적지 않은 분들이 그거를 불편하게 생각하는 분도 있죠.
음, 네네.
그렇게 환원시켜버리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약간 한국교회 정황에서는 이 네 가지를 벗어난 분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네 가지가 없는데 어떻게 기독교인이지? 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에큐메니컬 쪽에 속한 분들을 자유주의자다, 아니면은 신앙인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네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의 범주가 훨씬 더 넓은 거고 그 안에 아까 말한 에큐메니칼, 근본주의, 복음주의자들이 있는 거죠.
음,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는 근본주의하고 복음주의가 거의 90%에 가깝다고 보여지고 이제 소수의 진보적인 분들이 계시다고 보는데 그분들도 그리스도인이죠.
음, 네.
예, 그렇다고 아까처럼 성경을 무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성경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몇 퍼센트 두느냐에 대해서는 차이가 있지만 체험 자체를 다 부정한다거나 나는 그게 없어.
네.
근데 그거 없어도 살 수 있는 거지. 뭐 이런 생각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 거죠.
제가 이제 그냥 최근에 어떤 분한테 질문을 들었어요. 요즘 한국 사회를 봤을 때 소위 복음주의 진영에 속했다고 하는 분들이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것 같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가 자기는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냥 우리가 신앙 안에 있으면 각자 또 정치적인 입장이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유독 특정 이제 신앙을 가진 분들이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걸로 연결이 되는지 이 관계가 궁금하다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대답을 못 해드렸는데 이런 거에 대한 연구도 좀 있나요?
아, 그렇죠. 그거 되게 한국 교회사 안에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예요. 여전히 저는 이제 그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표님도 잘 아시겠지만 한국 기독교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분기점이 45년이에요. 일제가 해방이 되면서 북과 남쪽에 이제 소련 군정과 남한의 미군 군정이 형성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때가 이제 냉전이 시작이 되고, 우리나라가 해방 전에 기독교 인구가 5% 미만 정도로 봐요. 정확하게 모르지만 5% 미만이 전체 인구인데 그 중에 70% 이상이 소위 말한 이북, 서북 지역이라고 불리는 평안도, 황해도 지역에 있어요. 거기가 이제 북장로교하고 북감리교회가 선교했던 곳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시 말하면 남한에는 38도선 밑에는 기독교 교세가 매우 약했어요. 있긴 있었지만 서울 조금, 그 다음에 대구, 부산, 그 다음에 전라도 지역에 조금씩 있었고, 기독교는 그 당시에 여전히 이제 신종교였고요. 종교적 여운에서는 뭐 천도교가 10배 이상의 교세가 많았던 상황이었거든요. 유교, 불교는 말할 것도 없이.
네.
그런데 북한에 있었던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중심이었죠. 거기 평양신학교도 있고 숭실, 대성, 그다음에 뭐 오산학교들이 다 거기 있었고, 해방되고 나서 북한은 공산주의자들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안에서는 이미 1925년도에 조선공산당이 만들어지는데, 그때부터 공산주의자들과 기독교인들 간의 갈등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독교인들은 한국에 남아있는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반공적 성향이 강했던 거죠. 그러고 있는데 해방됐는데 북한에 김일성과 소련이 들어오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공산당, 공산주의자들하고 기독교, 대부분 민족주의 계열이라고 말했고, 반공주의자들하고 갈등이 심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뭐 초반기에 한국 기독교인들이 정당도 만들어요.
음,
뭐 사회민주당, 기독교 사회민주당도 만들고 조선민주당도 만들고, 거기 한경직 목사님, 뭐 조만식 장로 이런 사람들이 그런 운동들을 주도하는데, 결과적으로는 김일성과 소련 세력에게 이제 밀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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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두 가지가 또 되게 핫 이슈였는데, 일제가 해방되고 나서 한국의 북과 남쪽 모두의 남과 북의 중요한 공통된 이슈가 뭐였냐? 하나는 친일파 척결이었고요. 두 번째가 토지개혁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아주 심각한 이제 민족적 과제였는데, 불행히도 북한에서 친일파로 몰렸던 사람들, 그 다음에 토지개혁을 하면서 이제 무상몰수, 무상분배 대상이 돼서 어느 정도 이상의 토지가 가졌던 사람들은 이제 지주를 몰려가지고 토지를 다 빼앗기고 타지로 강제 이주를 당했는데 이 두 가지의 교집합에 해당되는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러면서 결국은 이제 북한에서 소련하고 이제 그 김일성과의 정치적 갈등, 종교적인 갈등, 거기다 재산권을 빼앗겼던 것, 그 다음에 북한에서의 그 친일파들에 대한 처벌, 이런 문제들 속에서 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이 남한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또 남한에서 보니까 남한은 사회주의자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남로당이라고 불려질 수 있는 그 박헌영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자들이 북한보다 남쪽에 훨씬 더 조직적으로 힘이 강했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미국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통치할 때 미국은 이제 반공 우익 계열의 사람들이니까 결국은 그러면서 남한에서 공산주의자들을 이제 척결을 해내는 작업이 시작이 되죠.
네. 음,
45년부터 53년까지. 그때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보니까 북한의 공산주의자들 피해가지고 내려왔는데 남한에도 소위 말하는 빨갱이들이 우글우글 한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때 기독교라고 하는 공통분모, 그 다음에 반공이라고 하는 공통분모, 그 다음에 친미라고 하는, 기독교는 미국에서 선교사들에 의해서 만들어졌으니까 이러면서 미군정, 나중에는 이승만, 그 다음에 한민당, 나중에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자유당, 그 다음에 북한에서 내려온 그 월남 기독교, 이 사람들 대부분 장로교인들이죠.
음, 음,
이 사람들이 이제 일종의 이제 남한을 공산주의자들이 없는 반공사회로 만드는데 연대 세력이 형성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관계가 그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최소한 적어도 군부 독재가 끝나는 80년대 말까지 새 세력, 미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처음에 반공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승만 정권이 만들었던, 그 다음에 잠시 민주당 정권이 있었지만 그 다음에 박정희, 그 다음에 전두환으로 내려오는 이 군부 세력들, 그 다음에 월남한 우리나라의 그 보수 장로교 세력들, 물론 거기 감리교도 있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이러다 보니까 이 관계가 45년부터 최근까지 계속 이 세 축으로 함께 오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아까처럼 이 자유당부터 쭉 한민당부터 내려왔던 쭉, 물론 한민당은 나중에 민주당으로 이제 발전하긴 하지만 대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승만 정권, 그 다음에 박정희 정권, 전두환 정권 내려온 요 그룹, 요게 어떤 당들의 이름을 계속 바꿔가면서 존재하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 그룹하고 한국의 보수 기독교, 그 중에 이제 그 보수 기독교의 중심은 한국의 장로교 중에서도 이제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들의 당대나 혹은 후대, 이분들하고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지만 절대 다수의 한국의 그 기독교인, 특히 보수 성향의 기독교인들이 특정 정당하고 저는 유착이라고 말하는데 아무튼 매우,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갖고 왔었던 거는 그렇게 형성된 관계였던 거죠.
네, 음, 음. 이게 한국사랑 엄청 밀접한 관계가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적어도 한 45년 이후에 남한의 근현대사, 남한의 현대사는 그 정치사 측면에서는 남한에 내려왔던, 북한, 특히 북한에서 내려왔던 우리나라 보수 기독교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죠.
음, 네.